언니는 나와도 괜찮잖아요, 그쵸? 이쁠 것 같아. 너무 귀여워.
이거 괜찮?
응. 똠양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Noodle? 아니 밥?
밥이 나으려나?
여기 아속역 근처에 있는 타이 레스토랑 왔습니다.
있어서 엄청 시원해요.
약간 난 습관됐어. <laughs> 근데 나 맨날 고개 이런 거 들고 다니는 여자예요. 나는 그냥 이거 쓰고 다니는.
아, no alcohol?
아, 네. 네. 진짜 맛있어. 자갈치 맛. 자갈치 맛. 아니 근데 이거 맛있어. 아, 이걸 먹는데 왜 맥주를 못 먹는 거야? 텀블러에 맥주를 들고 다니는 아, 나 너무 춥다.
오빠 여기 와서 설거지 한 거 왔어요. <laughs> 이 사람이야. <laughs> 이건 남겼네.
먹는 거 아니라며, 씨.
짜투짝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니야, 쑥전쟁이 갈 거야.
여기에서 아이고 아이고 이거 샀어요. <laughs> 500 몇 바트 주고 샀습니다. 580바트였나? 저희는 오늘은 풋 마사지를 받았어요. 원래 타이 마사지 받으려고 했는데 이게 2시간이라서 시간이 없어가지고 테라피는 마감됐고 어떠셨나요, 이사랑 씨? 헬스랜드? 조심했어요?
괜찮았어요. 좋았어요.
응.
근데
아까 받은 것보단 좋았어. 우리 사실 두 번째잖아, 그치?
어, 발, 풋 마사지인데 여기 약간 팔 이런 데도 좀 해주시고 좋았다는.
응, 전신. 응. 좋았습니다. 저도 좋았습니다.
근데 또 간지러웠다는.
아, 진짜?
<laughs>
근데 언니 그럴 것 같더라. 약간 오일 붙여서 했잖아, 그치?
아니, 오일이 중요한 게 아니야.
그래?
어, 그냥
터치가 간지럽다고 하십니다. <laughs>
예민해서요. 죄송합니다.
저는 덜 세가지고 낙낙했는데 또 덜 세가지고 다음에는 타이 마사지.
내 다리에 또 뭐 다 들었어.
우리 근데 1시간 모자란 것 같아, 그치?
어. 우리 내일 2시간짜리 받을까?
내일은 2시간짜리를 받는 걸로.
네.
1시간 저희에게 모자라요. 오늘 두 번째 마사지인데도 모자라서 2시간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색소폰 펍 왔습니다. Hello, 진짜 welcome to 정육점 봐봐. 너무 정육점 view예요. 이게 뭐야? 잘 왔는데
이런 데서 오히려 후레쉬 터트려서 찍으면 예쁘겠네.
이쁠 것 같아. 저 이제 사진을 찍어보고 돌아오겠습니다. 여기 카오산 왔어요. 처음 왔어요. 딸기가 너무 옆에 있어. 그 맥도날드가 있고 여기 조조 팟타이가 있어요. 여기서 만들어 주시나 봐요. 조조 팟타이예요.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코코넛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뚜껑 열어봐.
이거 진짜 맛있다.
시원해?
진짜 맛있어. 시원하고 이거 막 진짜 맛있어.
잠깐만 먹어볼게. 얘 좀 들어줄래?
와, 나 이 꽃무늬 이것도 너무 <laughs> 귀여워.
응.
팟씨유 시켰습니다. 요즘
같이 사진 찍고 먹으면 안 될까요?
제 최애예요, 팟씨유. 이거 굵은 당면이랑 이거
뭐야? <laughs> 치킨.
치킨. 여기에 이제 매운 고춧가루를 뿌려 먹을 겁니다.
약간 간장 베이스 소스.
맞아, 약간 간장 베이스.
그런 설명을 좀 해주세요, 유튜버님.
그렇답니다. 맛있어요. 이거는 크랩 볶음밥이에요. 근데 진짜 맛있게 생겼다. 그치?
응.
기름 완전 짤짤짤 볶은 것 같아, 기름에.
그리고 여기는 후추를 위에 통통통 뿌려주는 게 너무 귀엽다.
<laughs> 맞아.
파슬리처럼.
저희 모닝 글로리도 시켰는데 사실 스프도 하나 있으면 좋긴 하겠다. 근데 우리 다 먹을 수 있을지가 의문이야.
이따가 또 라면 먹어야 돼서.
아, 맞아. 저 이따가 똠양라면 먹으러 갈 거거든요. 너무 기대돼요. 이런 카페에 왔습니다. 네, 제 기억으로 여기 위에 루프탑도 엄청 좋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되게 자연자연한. 이게 무슨 목살? Sticky rice 원래 따로 없는데 주셨어요. 아, 하트 모양인가? 착각인가요? 이것도 시켰는데 그 안에 계란이랑 치즈랑 토마토 소스 뭐 이런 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맛있겠다. 아, 약간 퀘사디아 같은 거네요. 오, 맛있겠다. 오늘은 헬스랜드 에까마이점에 왔어요. 어제는 아속을 갔었는데 오늘은 타이 마사지 2시간을 받아볼 거예요. <laughs> 저는 바이크 타고 왔는데 언니 걸어왔거든요. 저는 일탈을 즐기고 언니는 안전하게 걸어왔습니다.
안정의 중요가 아니라 그 뒤에 그 자세로 앉아있을 수가 없다고 나는.
왜? 한 5분에서 10분 정도가 딱인 것 같아. 오늘은 타이 마사지를 할 겁니다. 2시간, 그치? 에까마이는 이렇게 타이를 받으면 커플룸에 이렇게 룸으로 줘요. 그래서 좋더라고요, 저는. 아속은 좀 큰데 좀 약간 돗대기 시장 같아요. <laughs> 이렇게 방으로 딱 되어 있고 엄청 <laughs> 프라이빗하답니다.
좋답니다.
잘 받고 올게요.
안녕.
네, 헬스랜드 타이 마사지 <laughs> 저도 너무 만족입니다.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이 마사지사 분도 잘 걸린 것 같고 만족.
너무 좋았어. 근데
이분은 계속 웃으셨다는 <laughs> 받으면서.
블랙리스트라는. 죄송합니다라고 몇 번 한 건지.
그니까. 다음에는 테라피를 곧 받아보려고 해요. 그거는 교육받은 분들이 해주시는 거거든요. 왜 이렇게 말을 못하냐? 네, 망고 sticky rice 빙수 시켰고 저희는 baby size 시켰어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tea. 이게 baby size예요. 근데 먹었을 때 그렇게 작은 느낌은 아닌데 받으니까 작긴 해요. 이만하거든요. 채가 너무 강렬해요. 지금 란띠오 줄라를 가고 있습니다. 똠람이하면 마마 똠양.
재미없어.
근데 벌써 5시여가지고 waiting이 이미 많을 것 같단 말이죠. 근데 저희 waiting이 너무 많으면 그냥 안 먹으려고요. 그치?
응. 못 먹지. 안 먹는 게 아니라.
못 먹습니다. 왜냐면 기다릴 수가 없거든요.
아니요, 배고파요. <laughs> 아니, 나 배고파. 하잉, 배고파요.
같이 나오게 찍어봐.
아,
같이 찍자. 제 유튜브인데 제가 너무 안 나오는 것 같아서 제가 좀 찍어달라고 했습니다.
재미없네요. 노잼.
여기 왔는데 사람들 막 줄 서 있고 배달 기사님들도 줄 서 있고 그래서 저희 일단 이거 시켰어요. 란쩨오쭐라 1시간 반 기다려야 된다고 해서 이거 시켰고 그리고 냄새가 진짜 좋거든요. 여기서 막 이렇게 굽고 있어요. 하나만 시켜서 맛보고 빨리 짠째오쭐라로 가야 합니다. 짜잔! 이 간식 이거 먹어보려고요. 여기 엄청 hot people <laughs> 핫플이에요. 홈메이드라고 적혀있어요. 이게 Thai tea 같아요. 밑에 있는 게 타로. 감사합니다. 저희 밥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왔는데 아직도 이렇게 사람 많아요. 좀 먹고 와서 기다릴 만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이쁘다 여기. 짜잔. 시켰어요. 이거 언니 혹시 고수야? 이거?
어.
그거 언니한테 나중에 빼주라.
응. 더 세우면 되잖아.
거의 안 보이는데? 저 부분이 더 잘 보여. 어떡해?
누구를 위한?
이렇게 가려져.
아니면 이쪽으로 조금 더 빼.
맛있겠다. 저희는 1시간 내도록 여기서 기다리진 않았고 근처에 있다가 왔어요. 그 아이스크림 먹는 거 추천합니다. 양이 엄청 많아요. 우리 300바트짜리 시켰나?
어. 감자가 너무 맛있어.
나는 이 튀긴 돼지고기는 좀 느끼하다. 했는지 말해주세요. 어땠어요? <laughs> 너무 맛있었는데 너무 더웠다.
너무 더웠다.
너무 너무 힘들었다.
땀으로 샤워했다.
지금 저희 그 아이스크림 또 먹으러 가려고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리고 거기 근처 공원에 화장실이 있거든요. 거기 화장실 너무 깨끗해서 거기 갈 거고 아이스크림도 먹을 거예요. 여기 엄청난 맛집인가 봐요. 사람이 되게 되게 많고 여기도 진짜 맛있었고 나는 맛있다. 이거 새우 샀어요.
치킨 튀긴 거. 아니다.
치킨 아니야. 돼지 족발.
돼지고기 튀긴 거.
튀긴 거 샀는데 거기서 sticky rice 찾았더니 여기로 데려와줬어요. 그 아저씨가 진짜 거기 걸 찍어야 되는데, 그치? 거기가 친절한데.
나갈 때 튀긴.
그래서 이거를 10바트 주고 샀고 여기서 쏨땀도 샀거든요. 제발 맛있기를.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괜찮?
언니 맵다잉.
매워? 맵다. 응, 매콤하네. 너 괜찮?
지금 딱 한 입 먹었을 땐 괜찮은데 좀 먹어봐야겠다.
맵찔이잖아.
아까 산 그 돼지고기 튀김이 이거예요. 여기 아저씨가 이거를 사주게 해줬어요. 10바트에. 너무 친절하시죠? 데려다 줬어.
이거 뜨거워야 되는데.
아, 매워.
맛있지? 근데 맛있어. 어? 난 먹을 거야. 참수한테 주는 거. 귀엽네. 맥주가 빠질 수 없지.
2차전으로, 아, 그거 안 찍었다. 차트람이랑 버터로 3차전으로 팟타이랑 이거랑 먹어요. 쑥시암 오시면은 1층 말고 2층을 추천해드려요.
근데 진짜 많다, 얘도. 엄청 많은데?
2층에 엄청 이렇게 한적하고 쾌적한 곳이 있거든요. 근데 저희 망고스틴 샀습니다. 이거 겁나 비싸요. 이게 10,000원이에요.
근데 이 정도면 싼 거지.
아니야, 비싸다고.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거 못 먹잖아.
뭐 한국 과일 그런 거 생각하면. 그렇지.
이거 한 개에 10,000원에 팔걸?
너무 귀여워.
이렇게?
망고스틴 진짜 맛있는데 제발 맛있었으면 좋겠어. 지금 망고스틴 철이 아니어가지고 나 약간 술 먹어서 너무 발그레.
그 맥주 두 입 먹고.
약간 이거 망고스틴이 철이 아니라 좀 비싸게 주고 샀는데 이거를 어떻게 먹냐면 이거 하면 손톱이 겁나 더러워지거든요. 떼낀 것처럼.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까요.
그러면
네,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 있는 상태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오!
이게 원래 이렇게 허옇게 되는 다 뭉개졌죠? 그래서 이것만 먹으면 되는데 이 알맹이가 먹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근데 일단 먹어. 이렇게 해가지고 흰 알맹이만 먹으면 돼.
아, 놔주는 거야? 난 왜 나 까서 먹을래?
거절당했습니다. 제가 먹어볼게요.
근데 잘 안 떼져.
까는 방법이 있어. 이렇게 해가지고 뚝 해가지고 뚝 하면 되는데 일단 망고스틴은 최애 과일이었어. 너무 맛있다, 망고스틴. 어때요? 많이 웃으셨죠? <laughs> 아우, 꼬라지가 말이 아니네. 너무 잘 받았어요. Thank you. 지금 수영장에 왔는데 아, 개구리세요? <laughs> Sticky rice도 시켰어요. 모닝 글로리랑 콘튀김 솜땀이에요. 근데 파파야가 없네요. 프라이드 솜땀, 콘 솜땀. 맛있겠다. 돼지 목살이랑 호박머리 드디어 시켰습니다.
그리고 얘 큰 개야, 큰 개. 살이 진짜 많아.
큰 게래요.
이거 봐.
오, 오.
짱짱.
나와! <laughs> 이게 못 담아.
당연히 못 담지.
너무 예쁜데, 그치?
창문을 열고 찍는 거지, 바보야.
그런 거야? 어머, 진짜 예쁘다. 뭐라고요?
This is 삼합.
What is 삼합?
삼합. As one game and prosciutto and 이름 모르 치즈.
치즈.
안 짜? Very salty.
잘 가.
잘가, 잘 있어.
잘 가. 여기 찍고 있어.
맛있어.
나는 참 맛있어.
원래 네, 맞아요.
탈색한 거지, 눈썹을. 아예. 눈썹을 확 싹. 그리지. 근데 이거 하니까 너무 얼굴이 그림자져가지고. 저희 안 부끄러워요?
오빠 나한테 익숙해서 괜찮아.
<laughs> 제가 이거 좀 밀어도 될까요? 언니는 나와도 괜찮잖아요, 그쵸? 언니 같이 나와도 괜찮죠?
어, 나는 괜찮아.
이게 훨씬 낫다, 구도가.
이거 뭐야? 짠 한번 할까?
언니가 보면 찍을 거야. 아, 진짜 매워.
맵지? 자, 우리 1년 만에 반가워요. 아, 너무 밝게 해서?
약간 이렇게 하면 언니 같이 너무 좋은 것 같아. 모닝 글로리 시켰는데 잘못 나와서.
아, 원래 여기는 두 번에 한 번씩 잘못 나와요, 태국은.
얼마 전에 아니 한국에 가니까 신라면이 매운 거예요.
어?
언니 거울이에요. 짜잔. 나 셀프 줄 몰라요. 언니 할 줄 알아요?
나 몰라.
나도. 나초예요. 와!
아, 너무 못 추라고?
와, 잘한다! 와, 언니 진짜 대박이다.
나 시키면 안 돼. 한단 말이야.
한국에 가야 돼서 공항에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한 전에 왔는데도 지금 거의 체크인만 1시간 넘게 기다려야 될 것 같거든요. 현재 지금 이제 새벽 12시거든요. 자정인데도 이렇게 많아요.